안녕하세요. 하나방역 본사 로치맨입니다. 오늘은 어, 고객님 집에 직접 와서 바퀴벌레 퇴치 현장을 직접 이제 보여주면서 생생하게 한번 알려드리려고 여러 가지 뭐 정보하고 작업 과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작업 과정 보시죠. 일단 요 싱크대 하부장을 먼저 봅니다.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요 천 원짜리 요 공구가 있거든요. 요걸로 여시면 됩니다. 이게 열기가 힘들 거예요. 그냥 공구가 없이 하시면. 그러니까 요걸 이용해서 요 하부장을 먼저 한번 봅니다. 거의 바퀴벌레 팔, 구십 퍼센트가 다 여기, 여기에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. 바퀴벌레가 지금 요 집 같은 경우는 좀 깨끗한 상황이라, 아, 저기 한 마리 있네요. 죽은 게. 예, 예, 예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요 시체가 남아있으면 요 헤르몬, 요 냄새가 나기 때문에 요 바퀴벌레가 계속 꼬입니다.
시기 깨끗하게 쉬기만 했다 이제. 아이고, 창문 밖에는 아무 물이 안 새나.
그래서 이런 곳에 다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고, 요 싱크대 하부장을 자주 뜨셔갖고 여기 습기를 많이 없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요런 서랍장도 요 레일에 이렇게 같이 약을 뭐 구하시면 약을 해주시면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네. 열어서 다 확인하셔갖고 요 경첩, 싱크대 경첩 아래 여기다가 약을 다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장실은 어디가 중요하냐면요, 여기 이, 이, 이 천장 배기구가 있습니다.
위에 위에 그 천장에 있는 데는 눈 그 바닥
여기 여기 이런 데도 약을 투여해 주시면 됩니다. 양쪽 네 군데 물 내려가는 배수구 여기도 잘 이용하셔갖고 약을 투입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
빨아먹고 뭐.
요 파이프, 여기 수도 공간 여기도 약을 좀 쏴주셔야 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, 네. 요 문 경첩이 있습니다. 문 경첩 여시, 여시면 문 경첩 뒤에 여기도 바퀴벌레가 자주 출몰하는 데거든요. 이동 경로에 있거든요. 냉장고 아랫부분입니다. 여기가 이제 모다가 돌기 때문에 따뜻하기 때문에 요, 요즘처럼 추워졌을 때, 예, 예.
저 안에는 꺼냈네. 꺼내버리. 꺼내고
요즘처럼 추워졌을 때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.
말라가지고 그거.
요런 공간, 요 아랫부분, 요 아랫부분에도 약을 좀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서랍, 여기에 레일, 여기도 항상 바퀴벌레가 자주 출몰하는 게 때문에 이렇게 약을 좀 싸줍니다. 네, 여기 장로, 요 아랫부분, 요 아랫부분에도 바퀴벌레가 서식하는 데이기 때문에 자, 그 다음에 신발장. 신발장도 열어서 요 경첩 안에 약을 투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약도 밑에다가 하나씩 넣어주시고, 음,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십 평 정도 되는 집인데요. 간단한 작업 설명해 드렸는데 영상 마치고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